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지금 이게 뭐냐 하고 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저 새띠 갈치, 예, 가정용 먹갈치, 그 다음에 횟감용 자랭이 병어, 그리고 횟감, 구이용 다 되는 덕자병어, 사시미 덕자병어 이렇게 준비했고요. 예, 이거 한번 배를 갈라봤어요. 제가 갖고 오자마자. 예, 손도 확인을 하는데 지금 내장이 싱한 거, 싱싱한 거 보이시죠? 예, 이제 내장이 약하면 여기가 약해요. 근데 덕자는 이게 좀 단단하고 지금 이걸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예, 덕자, 사시미 덕자. 예, 크기 <clears throat> 한번 보시고요. 손바닥 싹 다 가릴 정도 되고요. 예, 구이용. 일단은 구이용으로 드시면 이 껍질이 아주 맛있습니다. 기름에 딱 튀겨가지고 막 껍질 먹어도 맛있고요. 조림으로도 아주 막 피부로 흡수가 너무 잘 돼가지고 조림 국물이랑 무랑 해갖고 딱 드시면 좋고요. 아니면 이제 회로 썰어서 드셔도 되는데, 어, 이 뱃살 부분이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뼈가 좀 세긴 한데 여기만 잘 걷어서 드시면 돼요. 뼈가 그 의외로 억세지 않아요. 그리고 새띠 먹갈치, 예, 삼지 내외 정도 나오고요. 네, 가정용에서 드시기로 안성맞춤입니다. 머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고요. 예, 살이 통통하니 이제 먹갈치라 하면 저희가 이제 잡는 방식에 따라 은갈치, 먹갈치 나뉘는데, 이 먹갈치 같은 경우에는 그물에 비벼져서 이런 게 이제 검은스름하게 생겨서 이제 먹갈치라 불리는 겁니다. 낚시로 잡으면 이런 게 안 생겨요. 이제 목포 먹갈치는 또 이제 여기, 어, 서해안 인근에서 잡기 때문에 이 뻘, 뻘바탕이라 엄청 맛있습니다. 또 특히 금액적으로도, 예, 더 비싸요. 좀 비쌉니다. 그래서 새띠 먹갈치로 준비했고요. 한 이 킬로그램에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손도 좋은 놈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자랭이 병어. 예, 자랭이 병어를 지금 <clears throat> 계속 파는데 이제 곧 주말이잖아요. 이게 목요일, 금요일에 진짜 잘 나가는 상품입니다. 예, 손바닥 반절밖에 안 돼요, 크기는. 그런데요, 이제 이게, 어, 뭐, 갈치나 이렇게 뭐 작은 생선들은 뼈를 발라 먹어야 돼서 먹기가 불편해요. 근데 이 자랭이 병어 같은 경우에는 뼈꼬시로 그냥 썰어버리면 이거 이 킬로그램 사가지고 일 킬로그램에 한 열 마리 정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킬로그램 사시면 이십 마리잖아요. 세 마리로 소주 한 병 먹어버리고, 그리고 어, 세 마리로 또 조림해가지고 한 다섯 마리 조림해가지고 밥 먹어버리고, 그럼 또 몇 마리 남잖아요. 그러면 뭐 아침, 점심 이렇게 골고루 먹을 수 있고, 비빔밥 딱 얇게 썰어가지고, 예, 초무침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큰 건 아니고요. 예, 보시면 이렇게 썰어, 제가 한번 썰어봤습니다. 실력 발휘했고요. 예, 딱 초장 찍어갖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새띠 먹갈치, 예, 그리고 덕자병어, 사시미 덕자병어, 자리병어 이렇게 또 세 품목 준비했습니다. 예, 다음은 육젓입니다. 예, 그, 한 통에 예, 일 킬로그램씩 있고요. 총 이 킬로그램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통에 예, 사만 오천 원 판매하고 있고요. 예, 무쳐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네, 무쳐서 드시고 김치에 갈아서 드시고, 지금 추젓은 저희가 없습니다. 예, 빨리 뭐 들어오면은 하고 싶은데 없고요. 동백화도 지금 다음 주 예정이 있습니다. 다음은 예, 배가른 민어입니다. 예, 민어 말렸고요. 세 마리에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내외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받으셔가지고 쇠주 안주로 딱입니다. 반찬 하셔도 되고, 쪄가지고 쪄서 드시거나, 예, 구이로 드셔도 되고요. 길이는 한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사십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사이즈 좋죠. 사십삼 센티미터 세 마리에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올라가고요. 예.